과제에 관련된 부분 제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앞서 수업하셨던 첫 번째 곡, 두 번째 곡, 자, 이 두 곡들 중에 여러분께서 내가 가장 자신 있는 곡 한 곡을 선택을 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우리 밴드에 올려주시는 부분이 이번 시즌 첫 번째 과제입니다. 이 과제들 여러분들께서 제가 밑에 공지에 날짜 띄워드릴 겁니다. 일단 충분히 연습하실 수 있는 그 시간 제가 드리도록 할 겁니다. 자, 이 기간 안에 여러분께서 우리 밴드에 올려주시면은 제가 우리 유튜브에 여러분들께 연주하셨던 부분 제가 거기에 맞는 평가들로 진행을 해 나갈 겁니다. 제가 수업에는 평가 수업을 따로 잡지는 않겠습니다. 자, 우리가 해야 될 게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수업 외적인 부분으로 제가 플러스로 평가를 보너스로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여러분들께서 제가 넣어주시는 그 과제들 안에 제가 한 분 한 분 빠뜨리지 않고 전부 다 과제 제출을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잊지 마시고 두 곡 중에 여러분들 밴드에 올려주시는 과제 잊지 마시고요. 이 과제들 제가 유튜브로 평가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가능하시면 여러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과제 제출 올려주시면은 제가 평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시즌 첫 번째 과제 여러분들 잊지 마시고 한 분도 빠짐없이 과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